자, 케이에프엠 모닝와이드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이에요. 어, 워라벨, 칼퇴. 아직도 남의 말인 분들 많으시죠? 뭐 야근은 기본이고요. 퇴근하고 나서도 띵동띵동 울리는 그 메시지에 계속 일, 일, 일 그냥 끝까지 일에 파묻혀서 사는 분들. 근데 아시죠? 뭐든 적당히 균형을 맞춘다는 거. 이 팍팍한 내 일상 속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라면서 소소한 재미를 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동호회 활동을 아주 재밌게 하고 있다 그래서 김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
백운역 삼 번 출구에서 오 분 정도를 쭉 걸어가면 부평구 문화재단이 있습니다. 부평구 주민들의 문화생활을 위해 전시와 공연, 교육 프로그램을 열기도 하고요. 생활문화 동호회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부평생활문화센터 공감 일육팔은 지역 주민들의 취미활동을 위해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매일매일 그 공간에서는 다채로운 취미를 가진 주민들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연습 현장을 공개합니다. 멋진 화관, 풍성한 치마, 알록달록한 꽃핀과 목걸이까지 흡사 하와이에 온 듯한 이국적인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들은 폴리네시안 댄스를 취미로 즐기는 알로아 푸메하나란 팀입니다. 바로 하와이 훌라를 함께 연습하고 있는 건데요. 연습실 앞 전신 거울을 통해 그리고 동아리 회장님의 코치를 통해 하나하나 동작을 맞춰보는 이들. 그녀들의 모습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박금옥 회장님부터 만나봤습니다.
폴리네시안 댄스 팀이고요. 지금 동아리 이름을 정했어요. 그래서 알로하 푸메하나라는 팀입니다. 작년에 여기 부평문화재단에서 문화즐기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어요. 그때 주민 강사를 모집을 해서 강좌를 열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폴리네시안 댄스가 진행이 되었고, 저희가 폴리네시안 댄스는 하와이 훌라고 그다음에 타히티안 댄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우선 하와이 훌라를 하고 있어요. 이 하와이 훌라가 너무 좋다고 그 뒤로 형성이 되어서 지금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인상적이었던 건 춤추는 그녀들의 미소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연, 바람, 햇살, 표현하는 단어들 또한 색달라는데요. 이것 또한 하와이 훌라인 폴리네시안 댄스의 특징이라고 하네요.
정면. 우선 이국적인 춤이에요. 그다음에 하와이 전통 춤으로서 가사말을 우리가 손동작으로 표현하고 이야기로 풀어내고 미소로 풀어내는 그런 춤입니다. 하와이 훌라는 그러니까 하와이의 자연을 노래하고 그 안에 살아가면서 어우러지는 사람들의 사랑 이야기, 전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노래 가사말을 들어보면은 자연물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사랑한다는 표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자연과 사람과 참 함께가 된 춤이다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춤사위, 그리고 기분 좋은 노랫말과 더불어 동아리 단원들의 일상도 조금씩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얼굴에 웃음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을 보면서도 이렇게 웃지 못하던 얼굴이 자연스럽게 눈 마주치면 웃게 되고, 거울 보면서 제 자세도 좀 보고 선생님 보면서 반성도 하고.
표정이 밝아진 것은 당연한 거고요. 허리가 아파서 오래 못 앉아 있었는데 자세가 곧아지면서 허리가 안 아프고 삶이 재밌습니다.
저는 운동을 처음에 시작해서 끝까지 마무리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저 인생의 처음이에요. 우선 이렇게 훌라를 하게 되면서 음악을 들으면 우선 너무 행복하고요. 그래서 제 삶이 지금 너무 행복하고 있습니다.
어, 표정이 밝아졌고요. 이거 하고 다리가 많이 아팠었는데 한 삼 개월 정도 하고 났더니 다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알로하 품에 하나란 댄스팀 또한 언제나 와서 연습을 하고 틈틈이 지역 축제도 참여하고 있는데요. 부평생활문화센터 공감 일육팔에서 마련한 공간 덕분이죠.
부평문화재단 문화사업팀 부평생활문화센터 담당자 마수영입니다. 저희 부평생활문화센터 공감 일육팔은 지역주민의 생활문화 장려를 위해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현재 팔십 개 단체 그리고 천여 명의 동호회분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 부평생활문화동호회와 함께하는 활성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문화축제, 그리고 주민강사로 이루어진 문화강좌형 프로그램 생활문화학교, 그리고 공간지원사업, 공간스페이스, 그리고 생활문화추진단 심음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로하 품에 하나란 댄스팀에게 춤, 그리고 취미는 어떠한 의미일까요?
어, 나눔과 행복과 기쁨이다.
새로운 시작 같아요. 모든 거를 어렵게만 생각하던 걸 다시 이제 준비하고 갖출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어, 훌라춤은 나에게 내 인생을 함께하고 싶은 춤이다.
음, 행복이에요.
하와이 훌라를 배우면 몸과 마음이 모두 힐링되고 건강해져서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알로하 품에 하나. 알로하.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알로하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했더니 하와이 말로 안녕 하는 기분 좋은 인사말이에요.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는 사람들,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에너지를 반대로 충전하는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음, 취미생활, 뭐 거창한 게 필요 없습니다. 집 앞 공터에서 하는 뭐 농구 한 게임도 그렇고요. 그냥 혼자 그리는 그림도 괜찮습니다. 이 내가 사는, 내가 하는 일이 즐거우려면 내 삶 자체가 일에만 매여 있으면 안 되겠죠.
작은 취미 생활로 내 생활에 활력을 한번 줘보세요. 부평의 생활문화센터 김진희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